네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아멘. 네, 이 시간에는 돌감람나무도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로마서 11장 11절부터 24절까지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여름이 정말 더웠죠. 그냥 더운 것도 아니고 정말 덥고 너무 덥고 또 길게 더웠어요. 9월달이 됐는데도 계속해서 열대야가 있었고 너무 지겹도록 더웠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여름, 이렇게 길고 더운 여름에 또 여러분들의 사명의 자리를 지켜내시느라, 또 여러분들의 직장이나 일터에서 그 맡은 일을 지켜내느라 정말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앞뒤와 좌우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고백할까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도대체 언제쯤에 이 날씨가 시원해질까? 도대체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오는 걸까? 라고 생각하던 그때에 어느덧 제법 이제 날씨가 선선하던 날씨에서 이제 밤에는, 아침 일찍에는 쌀쌀한 날씨로 넘어가는 그 계절이 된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계절의 변화를 더 체감할 수 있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 바로 낙엽이에요. 물론 제주에는 육지처럼 빨갛고 노랗고 되게 예쁜 그런 낙엽들은 존재하지 않지만 저희 집이 이제 조천읍의 중산간인데 나무가 많습니다. 차를 주차해 놓으면요, 이제 나무의 이파리가 다 낙엽이 돼서 차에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점점 많이 떨어질수록 아, 이제 계절이 바뀌었구나, 이제 가을이구나 라는 것을 체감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낙엽이 차에만 쌓이는 것이 아니라 온 바닥에 다 낙엽이 쌓여요. 그럼 이 낙엽을 쓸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제 비가 오거나 그러면 냄새가 나요. 그런데 여러분, 이 쓸모없어 보이는 낙엽, 쓸어서 버려야 되는 이 낙엽이요, 예를 들어 흙밭이나 이런 데다가 떨어지게 되면 이게 거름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자연에는 쓸모없이 버려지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내가 때로는 쓸모없이 여겨질 때, 때로는 내 상황과 내 환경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낙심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창조물, 그리고 우리를 만드시고 나서 심히 좋았다라고 하셨던 그 기쁨을 주셨던 우리는 쓸모없이 버려지는 일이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셔서 수많은 배고픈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셨어요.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을 다 먹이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자, 다 먹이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셔서 배고픈 사람들을 다 먹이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이 말은 그곳에 모였던 수많은 사람들이 먹어도 남을 만큼 충분한 음식을 주님께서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충만한 음식을 먹고 남은 조각을 다 거두어서 쓸모없이 버려지는 것이 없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이 대학교 다닐 때에 저희 과에서 정기적으로 하는 그 연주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연주회는요, 모든 재학생이 필수로 참석을 해야 돼요. 어떤 연주회냐? 교수님들이 하는 연주회였어요. 교수님들이 하는 연주회이기 때문에 재학생들은 다 객석을 채워야 되고요. 또 우리 담당 교수에게는요, 또 선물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과 특성상, 이제 음악과니까 특성상 남자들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은 뭘 해야 되냐? 뭐를 다 날르고 계속해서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때 이 교수 연주회 때 하던 일이 뭐냐면 문돌이였습니다. 문돌이. 문돌이는 뭐 하냐면 곡이 한 곡 끝날 때마다 그 연주회 홀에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야 될 사람은 나가고 들어와야 될 사람은 들어오게 하는 역할이었고요. 또 복도에서 떠들거나 하면 연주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조용히 시키는 그런 역할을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날따라 제가 수업이 너무 많아가지고 점심을 못 먹었어요. 근데 교수 연주회가 한 6시쯤 하니까 이제 저녁도 못 먹은 거예요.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근데 제가 혹시나 그래서 저녁을 못 먹을까봐 컵라면 하나를 사서 숨겨놓고 있었어요. 이걸 먹으려고. 근데 먹을 기회가 없는 거죠. 이제 연주회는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고민이 되는 거예요. 아, 이걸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2인 1조기 때문에 제 동기 한 명이 문돌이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부탁하고 몰래 먹어도 되는 상황인데 먹다가 걸리면 선배들한테 엄청 혼날 거예요. 지금은 없어졌지만 그때는 남자 학우들은요, 군대처럼 얼차려 받기도 했어요. 선배들한테. 그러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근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렇게 막 고민을 하다가 어느덧 제가 복도에 있는 정수기에서 뜨거운 물을 받고 있었어요. 컵라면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그래서 복도 계단 구석에 안 보이는 곳에서 이 라면을 먹기 시작했는데 한 입 먹고 망보고, 한 입 먹고 망고, 막 그렇게 급하게 먹고 국물은 거의 먹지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연주회 한 곡이 진행되는 그 5분 정도, 뭐 길게는 한 8분 정도 되는 그 시간 동안에 막 먹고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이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국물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돌아가는지 몰랐던 그 라면이요, 아직도 기억나요. 그 맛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지금도 그 라면의 맛을 따라오는 라면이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배가 고프면 음식이 간절해집니다. 그런데 배가 부르면 어때요? 그 간절했던 음식을 향한 갈망이 사라지게 마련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나서 남김없이 다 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뭐냐면 배부름 뒤에 찾아오는 인간의 교만을 경계하셨던 거예요. 왜요? 그들이 배부르면 예수님이 필요 없어지니까. 자신의 먹을 것을 당장 채웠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것을 채웠기 때문에 더 이상 예수님이 필요 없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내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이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다고요? 그들의 마음이 교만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린 백성이 되었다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예수님이 일으키셨던 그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사람들이 남은 조각을 거두니까 무려 12광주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배고플 때는요, 빵 한 조각, 빵 한 입도 정말 귀하고 감사한 것이지만 배가 부르니까, 채워지니까 12광주리나 남은 그 풍성함도 오히려 하찮게 여겨지고 버려지는 것으로 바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서는요, 이런 영적인 배부름과 또는 육적인 배부름은 분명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라고 말하지만 그 은혜 속에서 교만해서 하나님을 잊는다면 그 은혜는 끔찍한 저주라고 경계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모든 것들을 우리는 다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고요. 우리는 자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유에는 뭐가 따릅니까? 책임이 따르는 거예요. 저 얼마 전에 이 통일교 관련한 어떤 한 분이 이 교회의 헌금을 빼돌려가지고 뭐 몇십억을 그걸로 뭘 했다고 하는 기사를 봤습니다. 근데 저는 그 기사를 보고 나서 댓글을 꼭 봐요. 근데 그 댓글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래서 교회는 안 돼, 이래서 기독교는 안 돼, 이래서 목사들은 안 돼라는 막 댓글들이 있는 거예요. 통일교랑 기독교는 다른 거거든요. 근데 일반 사람들은 몰라요. 같은 교회인 줄 알아요. 근데 그 댓글에 어떤 댓글을 봤냐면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목사는 가난해야 되는 건데. 여러분, 목사는 가난해야 되는 게 맞나요? 꼭 가난해야만 합니까? 근데 이분이 말하는 게 뭐예요? 풍성함에 따른 교만함이 없어야 한다는 걸 말하는 거죠. 가난해서 딱 필요한 것만 가져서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정직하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것이 목회자라고 세상 사람들이 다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느끼는 영적인 배부름, 영 또는 육적인 배부름, 이런 것이 교만이 된다 그러면 여러분, 그것은 결국 우리에게 은혜가 아니라 저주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다시 본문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 속에서 그 은혜를 잃어버린, 실패하고 넘어진 민족이 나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자, 이런 관점으로 봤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한 것은 실패예요. 이스라엘은 실패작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실패하신 건가요? 하나님이 실수하신 건가요? 그런데 여러분, 이 질문에 하나님을 실패하셨는가? 하나님이 실수하셨는가? 라는 질문에 바울이 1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 나게 함이니라. 아멘. 먼저 바울은요, 이런 오늘 말씀의 본문, 즉 중심의 주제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어떤 질문입니까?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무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진짜 끝인 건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이제 실패로 끝난 건가? 라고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질문에 스스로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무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로 끝난다는 것이 아니에요. 또 다른 뜻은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이 실수하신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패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넘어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에는요, 뭐가 있다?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과 뜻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뜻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로 이방인들에게 구원이 선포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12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이게 좀 어려운데 쉽게 설명드리면 이런 것입니다. 더 놀라운 계획이 있는데 실패로 끝난 것이 아니라 실패에서 끝난 것처럼 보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인을 오히려 구원시킴으로 그들에게 시기와 질투를 일으켜서 아, 우리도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정신 차리게 만들어서 이스라엘도 회복의 길로 인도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그 안에 있다는 거예요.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했지만 그 실패가 끝이 아니고 그 실패를 통해서 이방인들도 구원하게 하셨고 이방인의 구원을 통해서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회복하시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제가 이제 월요일과 화요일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3시간밖에 안 하기 때문에 별로 힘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알바를 하고 나니까 이 알바가 저에게는요, 단순히 돈을 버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더라고요. 어떤 가치가 있냐면 성도들이 일주일간 일하는, 거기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지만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하는 거죠. 아, 성도들의 삶이 이렇게 힘들구나. 이렇게 눈치를 봐야 되고 손님 눈치를 봐야 되고 사장님 눈치를 봐야 되는구나. 그리고 목사로서 맨날 대우받기보다는 누군가를 섬기고 또 누군가를 위해 일하는 것을 배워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몸을 쓰기 때문에 노동의 가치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것이 단순히 돈을 버는 것 그 이상의 정말 놀라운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알바를 하기까지 많은 고민을 했어요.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앞섰어요. 거의 10년 넘게 부목사, 부교역자로서 교회에서만 사역을 했는데 내가 이제 예전에 20대 때 해봤던 그 알바를 40대가 넘어서 다시 잘할 수 있을까? 오히려 이 매장과 이 가게에 누가 되진 않을까? 실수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제가 이제 알바를 한 지 3개월 가까이 돼가는데 중간중간에 작은 실수를 하면서 배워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저희 집에서 편의점까지 걸어가면 한 5분 정도 걸리는데 5분을 걸어갈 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실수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오늘도 웃으면서 일하게 하시고 또 누군가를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진심으로 섬기게 하시고 그리고 이 매장에 득이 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제 매장에 딱 들어가요. 매장에 들어가자마자 이제 저 유니폼을 딱 입어요. 사장님께서 더우면 유니폼 안 입어도 된다고 했는데 저는 꼭 이 유니폼을 입습니다. 왜 입냐면 이 유니폼을 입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고작 3시간 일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이 유니폼이 전투복이다. 내가 세상에서 사람들과 섬기고 그 사람을 위해 일하는 것, 이 매장을 위해 일하는 전투복이다 라고 생각하고 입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저처럼 실패를 두려워해요. 그런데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한다는 것은 사람의 본능입니다. 왜냐면요, 지금은 우리가 먹을 것이 넘쳐나지만 아주 오래전에 고대 사회로 가면 사냥을 실패하게 되면요, 뭐예요? 굶는 거예요. 계속 사냥을 실패하면요, 결국 굶어서 죽게 되는 거예요. 실패는 곧 생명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본성적으로 실패를 두려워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패를 하다 보면 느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실패가 마냥 나쁜 것은 아니다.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미 항공우주국 나사 아시죠? 그 나사에서는요, 어떤 직원이 실패를 했을 때 잘라버리지 않는데요. 어떤 직원이 오랜 기간 동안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 결국 그게 실패가 됐어요. 성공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너 짐 싸 나가, 이렇게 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그 프로젝트를 연구하고 실패하고 실패했던 그 사람이 그 프로젝트와 그 문제에 대해서 제일 잘 아는 사람이라고 믿는데요. 그리고 그 사람이 실패한 그 실패가 실패로만 끝나지 않고 성공할 수 있는 더 큰 가능성을 열어준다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에 A4 용지가 있습니다. 빳빳한 A4 용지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구겨진 종이가 있어요. 자, 종이의 입장에서 봤을 때 빳빳한 종이가 쓸모가 있죠. 이거는 그냥 버려지는 쓰레기밖에 되지 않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만약에 던졌을 때 뭐가 더 멀리 나가겠습니까? 당연히 이 구겨진 종이가 훨씬 더 멀리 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구겨진 종이가 더 멀리 날아간다. 우리가 이것을 우리의 신앙과 또 우리의 삶에 비추어 봤을 때 존 스토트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했어요. 넘어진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여신다. 우리가 낙심할 때, 넘어질 때, 실패했을 때, 구겨짐 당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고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실패했어요. 영적인 교만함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했고요. 하나님이 동행하시길 원했던 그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그 실패, 그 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이방인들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시 회복시켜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래요. 우리가 얼마 전에 이제 말씀을 나눌 때 스데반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잖아요. 근데 스데반이 죽을 때에 그 돌을 던지는 사람들의 옷을 맡고 있었던 사람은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은 죽었고 사울은 나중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았어요. 그럼 무슨 차이냐라는 거예요. 왜 스데반은 죽고 왜 사울은 그렇게 쓰임 받았냐? 우리의 관점으로 봤을 때 이 스데반의 죽음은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요, 여러분, 스데반의 죽음 이후에 교회 핍박이 더 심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루살렘에 있었던 교회들이, 성도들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다 퍼지기 시작해요. 복음이 한 곳에 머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복음이 다른 곳에 전해지기 시작했던 거죠. 그리고 옷을 맡았던 그 사울이 다메섹까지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려고 갔다가 그곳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변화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쓸모없어 보이는 스데반의 죽음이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나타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공했기 때문에, 우리가 잘 나가기 때문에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잘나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뭐라고요? 우리가 아직 뭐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여러분, 만약에 실패의 경중을 따져본다면요, 우리가 아직 죄인일 때가 가장 큰 실패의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요, 죄의 노예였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었어요. 미래가 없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실패한 사람들이었어요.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 실패의 자리에 있었을 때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3장 24절과 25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언제요? 우리가 아직 죄인일 때, 우리가 실패의 자리에 있을 때, 낙심의 자리에 있을 때 우리를 속량하셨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속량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렸었어요. 이 속량이라는 단어는 이 로마의 노예 시장에서 사용하는 단어였습니다. 자, 그 당시 로마는요, 인구의 3분의 1이 노예일 만큼 이 노예 시장이 활발했습니다. 그리고 3분의 1이 노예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대다수의 로마 시민들이 많은 노예를 부리고 있었다는 말이죠. 그런데 이들은요, 체벌을 당하고 성적 착취를 당하고 고문과 즉결 처형을 당해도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사람들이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끔 이런 일이 있어요. 빚 때문에, 과도한 빚 때문에 평민에서 노예로 팔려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 부모가 노예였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노예가 된 사람은 노예의 삶이 익숙합니다. 그런데 평민이었다가 노예가 되면 하루아침에 삶의 질이 바뀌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무 낙심되는 거예요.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됐을까? 실패한 인생이라고 여겨질 때 친족 중에 한 사람이 그 주인에게 돈을 지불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노예가 된 그 사람을 사요. 그러면 노예를 사는 이유는 뭡니까? 데려가서 집에서 노예로 부려먹기 위해서 사는 거죠. 그런데 부려먹지 않고 자유인으로 풀어줘요. 이때 지불한 돈을 속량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가장 큰 실패를 한 우리들이었어요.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죄의 노예로 영원한 죽음을 앞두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셔서 우리를 속량해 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능력이 아님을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 됩니다. 우리의 승리도 아니고요. 우리의 잘남도 아니고요. 우리의 성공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를 책망하시거나 허투루 여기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부족함을 다 아세요. 우리 연약함을 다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시길 바래요. 더 나아가서 우리의 실수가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어떻게 쓰임받을 수 있을까 기대하고 좌절하지 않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곳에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2002년에 제가 22살 때 투석을 하게 되었어요. 신장이 망가져서. 2년 넘게 투석을 하면서 제 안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나는 쓸모없는 인생이구나. 나는 이제 실패한 인생이구나. 내가 뭐 음악을 해서 영화음악으로 유학을 가고 뭐 하고 싶은 모든 계획과 꿈이 다 사라졌어요. 하루아침에. 이제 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일주일에 3번씩 하루에 4시간씩 투석을 해야만 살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막막한 거죠. 그런데 그때에도 분명한 것은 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셨던 거예요. 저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셨다라는 거죠. 그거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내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쓸모없는 인생이라고 여겼던 제가 지금 이렇게 목회를 하며 말씀을 전하며 사는 하나님의 귀한 사명자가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기쁨으로 부르시고 우리를 사용하실 그 주님을 기대하는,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